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아, 이번 강의는 사람들이 지능이 떨어지면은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사람이 다른 영장류랑 다른 점, 또 다른 동물들이나 또 곤충들, <laughs> 또 여러 가지들이 있죠. 어, 이런 것과 다른 점이 뭐냐면은 사람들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거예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사람들 사이에 이런 언어가 있다는 거야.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대화를 통해서 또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있고, 또 다른 점이 사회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동물들 중에 유일하게 노년 생활이 제일 긴 동물이에요. 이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죽음에 대한 대비를 하는 거야. 태어나자마자 내가 살아가고 죽음에 대한 대비. 지금 연구 결과로는 지금 사람과 제일 비슷한 침팬지도 죽음에 대한 이런 대비, 죽음에 대한 공포, 그러니까 늙어서 죽는 거죠. 늙어서 죽는 거에 대한 이런 공포나 두려움, 이런 것들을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다른 동물들이 늙어서 죽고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모른다고 하더라고. 왜냐하면은 사회적 동물이긴 하지만은 네트워크로 연결된 게 아니라 그 집단 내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걸 모른다는 거야. 근데 사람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병들고 늙고 이런 것들을 장시간에 걸쳐서 삼 대에 걸쳐서 아이들도 그걸 볼 수가 있는 거지. 케어를 하는 거를. 근데 일반 동물들 같은 경우는 늙고 병들면은 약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다쳐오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동물들은 불가능한 거죠. 근데 사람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병원을 이용해서 그거를 고치고 있다는 거지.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동물들과 사람들과의 다른 점이에요. 어떤 삶에 대한 대비, 준비 이런 걸 하려고 하면은 유일하게 또 일반 동물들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은 미래에 대한 계획, 미래를 보는 능력이에요. 그런데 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면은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것을 엄마가 모든 걸 다 해주고 아이는 그냥 지시수행에 의한 것만 하게 된다면은 얘네들이 초등학교를 가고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더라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 거기에 이 공부라는 거 자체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이게 인간뿐이 없잖아. 근데 국영수사과를 공부를 하더라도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자기 혼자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런 자아의식을 가지고 있고 자기 주도가 돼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것과 엄마나 아빠의 이런 부모에 의해 가지고 부모 주도로 하는 아이랑 완전히 스무 살 됐을 때 결과값이 다르다는 거지. 똑같은 수학 문제 다섯 문제를 풀더라도 이거를 초시계를 재고 계산을 하게 하는 것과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두 문제를 풀더라도 본인이 생각해서 오랜 시간, 장시간 생각해가지고 결과값을 도출해내는 거. 이게 완전히 다른 거야. 답이 틀리더라도 본인이 생각해서 장시간에 걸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답을 도출해내는 이 과정, 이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부모들은 뭐가 중요해? 결과를 중요시해. 대체적으로 어, 성인이 돼가지고 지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결과론적이 돼요. 과정론 쪽이 아니야. 뭐 회사에서 이런 이익단체에서 할 때는 당연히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결론도 중요하지만은 과정이 중요한 거야. 사람은 실패를 거듭하고 거듭하면서 성장을 한단 말이야. 그거를 반성을 하면서. 근데 아이가 실패를 했을 때 그거를 다그치고 혼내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불안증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서 실패하지 않으려고 너무 노력을 하다 보면은 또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다 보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또 더 많은 스트레스 작용으로 실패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금방금방 포기를 하게 된다는 거지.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 유아기나 또 유년 시절, 또 학창 시절 이런 것들을 부모의 억압에 의해서 부모 자기 주도가 아니라 부모 주도 학습을 했다든지, 부모한테 너무, 그러니까 부모가 너무 과잉 보호를 했다든지, 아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도 놔두지 않고 아이는 그냥 부모의 지시대로만 움직였던 아이들. 또 그 부모도 그렇게 생활을 해왔겠지. 그러니까 애를 그렇게 가르치겠지. 이러면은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거를 젊은 시대를 얘기하기 전, 전에 노년들 한번 볼게요. 연세가 드신 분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과거에 너무 연연해 있다는 거야. 미래를 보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야. 이 동물들은, 인간을 제외한 동물들은 특징들이 뭐냐면은 현재가 중요한 거야. 지금 당장 먹는 게 중요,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 사는 거야. 그날의 생존. 과거와 현재. 왜? 당장 오늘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서 살고 있는 게 동물들이거든. 동물, 곤충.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류의 생물들은 항상 과거랑 현재에 있고 주로 현재 위주로 생활을 한단 말이야. 미래가 없어. 근데 거기서 약간의 본능들이 들어가는 이제 동물들 같은 경우, 주로 척추 동물들이 그러긴 하지. 이런 동물들은 미래가 아니라 좀 본능적인 미래 준비를 해요. 뭐 가을이 되면은 도, 저, 어, 다람쥐 같은 경우 먹을 걸 모아놓고, 먹을 거가 한번 있으면은 여기 먹이 주머니에다가 다 집어넣고, 햄스터들도 그렇지. 그 외에 개미들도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계속 먹을 거를 저장을 해놓고 이러는 것들. 이런 것들이 본능이야. 그러니까는 미래를 위한 대비보다는, 그러니까 알고 대비하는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이때 되면은 뭐를 해야 되겠다 해서 그냥 그렇게 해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곤충들, 동물들이 똑같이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인간은 그렇지가 않거든. 살아가는 환경, 나라마다, 또 같은 나라이더라도 각 지역마다, 농어촌마다 다 살아가는 게 달라요. 각자 나름대로 노후 대비를 하는 거야. 사람들이 사회성이 떨어지게 되면서부터 점점 점점 집 밖을 안 나가려고 하고, 그러므로 점점 정보가 줄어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지면서 어떠한 곳에 꽂히는 현상이 일어나요. 대체적으로 좋은 거보다 나쁜 걸로 꽂히게 돼요. 보통 나이가 많이 먹게 되면은 남을 칭찬하는 것보다 남을 욕하는 행위를 더 많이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집회나 이런 데를 많이 나가는 이런 노인들 보면은 욕을 많이 하는 데로 가요. 그냥 이유는 없어. 남을 헐뜯고 욕하는 거를 좋아하게 된단 말이야. 단순히 그렇게 변하게 돼요. 나이가 많이 먹을수록 욕을 더 많이 하고 남을 더 헐뜯고 남을 더 비난하고 비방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정보가 없고 판단력이 적기 때문에 남을 비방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껴요. 젊은 시대에 이 지금 노인들이 하는 거랑 똑같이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하면은 문제가 되는 거지. 나이가 많이 먹으면은 항상 하는 얘기가 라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몇 종류로 나뉘어요. 과거에 완전 머물러 있는 사람, 과거랑 현재에 머물러 있는 사람, 현실주의적인 사람, 현실과 미래 지향적으로 사는 사람들, 아니면 너무 미래만 보는 사람들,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나뉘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위험한 사람들이 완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인데, 이거는 알츠하이머 걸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과거 제일 행복했던 시절, 아니면은 과거에 큰 트라우마가 있었던 시절, 그 시절에 머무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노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과거랑 현재에 머무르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는데 과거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얘기를 계속 하면서 지금하고 같이 오버랩을 씌우게 되는 거예요. 현실주의자들 같은 경우는 과거고 미래고 필요 없고 당장 오늘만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냥 현실적인 사람들이야. 미래가 어떻게 되든 몰라. 그냥 현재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현재랑 미래를 하는 사람들은 이 미래의 정확성을 더 올리게 하기 위해서는 분석력이 커야 되는데, 이 분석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초중고에 하는 사고력 수학이 더 중요한 거지. 생각하는 수학. 그러니까는 단시간에 많이 푸는 이런 수학이 아니라 생각하는 수학. 우리나라의 수능의 문제점도 그거야. 또 내신도 문제점이고, 아이한테 생각을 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에 많이 문제를 풀게 하는 게 목적이거든. 그러니까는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더라도 특정 아이들 빼고는, 원래부터 지능이 높은 아이들 빼고는 같은 대학 같은 과를 가더라도 삶이 달라지는 거지. 시험을 위해서 공부했던 애랑 원래 지능이 높아가지고 그냥 그것도 하면서 즐겼던 아이랑 다른 거지. 시험을 위해서 공부했던 애들은 이거를 스무 문제, 서른 문제를 푸는데, 원래 약간 지능이 높았던 애들은 다섯 문제를 풀더라도 똑같이 만점을 받는 거지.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 더 미래를 더 잘 볼 수가 있냐? 생각을 많이 하는 아이들이야. 근데 대체적으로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과거랑 현재 위주의 약간의 보수적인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생각하는 사람들을 겁나 싫어해. 그래서 애들이 뭐 생각하려고 그러면은 싫어해. 빨리빨리, 많이 많이, 무조건 답이 맞게. 이거를 강요하다가 아이들이 스트레스 장애가 걸리든지 아니면은 그거를 따르는 아이들이 어떻게 돼요? 대체적으로 단순해지는 거야. 이런 현실적이고 과거론적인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판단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잘못된 판단, 그릇된 판단으로 잘못된 육아를 하게 되고 아니면 잘못된 인생을 살게 되면서 문제를 터뜨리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과거 현재론자들이 대체적으로 자기에스 인격장애가 많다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게 무조건 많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자기에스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둘이 만나면 둘이 또 싸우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거야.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은 보는 미래가 약간 다를 수 있지만은 그거를 그래도 원만하게 합의를 본단 말이야. 근데 과거지향적이면서 어, 현재론적인 이런 사람들은 과거 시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싸우게 되는 거지. 그리고 살아온 과정에 다 다른데 같은 과거라도 다 다르잖아. 지금 현재로 봐더라도 대치동, 강남, 서초, 어? 거기 사는 사람, 목동 사는 사람, 수성구 사는 사람, 광주 사는 사람들, 또 진해 사는 사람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과거 생활을 했는지 모르는데 자기가 생활했던 그 과거랑 현재랑 같이 맞부딪히니까는 이 과거 현재론자들이 만나서 싸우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자기께 맞다라고 우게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이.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맞냐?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의 사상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지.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 거야. 지금 하는 유아교육 자체가 언제 거냐면은 사상 자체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리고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이때의 복합적인 사상이에요. 공무원이 돼야 된다. 서울대 나오면 성공한다. 이런 거 자체. 근데 실질적으로 나왔는데 뭐 하고 있어? 특별한 아이들 빼고는 제대로 된 생활을 못하고 있고, 취직을 해도 지금 서른 살이 됐는데도 강제 퇴직을 당하고 있는 거지. 공부만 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성인이 된 아이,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른 거에 대한 재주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또 문제가 터지면서 사회에 대한 반사회적 인격 장애가 되는 거지. 실질적으로 반사회적 인격 장애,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과거 현재론자들이 많아요. 부모들도 그렇잖아. 아이 혼낼 때 지금 현재 잘못한 거 있으면은 그거를 고쳐줘야지 꼭 옛날 거를 겁나게 끄집어내는 사람들이 있어. 이러면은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아. 지금이 중요하고 이 미래에 어떻게 해결할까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애 혼낼 때마다 그러면 나 언제적 거까지 혼낼 거야 또? 이래버리는 거야. 항상 혼낼 때 옛날 십 년 전, 오 년 전 얘기를 꺼내는 거지. 지금 잘못한 거랑 관계가 없는 것들을 꺼내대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하고 부모의 관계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성이 나쁘면은 점점 점점 과거에 머무르게 되면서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되고 불안장애가 오게 돼. 지금 어머님들 중에서도 불안장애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과거 현재론자들이야. 미래를 보는 안목이 없는 거지. 지금 당장 아이들을 하는데 미래를 본다는 것 자체가 뭐야? 인스타에 있는 가짜 정보들, 특정되지 않는 정보들, 누가 이렇게 해서 성공을 했대, 이런 과거 얘기, 이런 것들하고 같이 결부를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걸 해서 대학교를 갔대라고 하면은 지금 유아애들 엄마 입장에서 보면 몇 년 전 얘기야? 거의 한 십칠 년 전, 십육 년 전 얘기야. 그러면은 십칠 년, 십육 년에 뭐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 그때 우리가 뭐 했나? 그때 이런 게 있었다고 지금 육아 시스템이 없었어. 그러니까 사기라는 소리야. 그런 거를 믿고 같이 오버랩 시켜놓고 지금 이상한 육아들을 하고 있으니까는 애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지.
겉으로는 에이아이 시대니 뭐 디지털 시대니 하면서 실질적으로 속이고 있는 것들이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던 것들을 무조건 다 땡겨가지고 우리도 예전에 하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영아 애들을 시키고 있는 거야. 이러니까 문제가 터지는 거지. 사기꾼 사-, 같은 사람들이 약력만 이렇게 쫙 놔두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해놓고서는 영아 애들 시키는 거야. 나중에 문제가 터지고 봤더니 그게 다 사기인 거지. 그럼 뭐해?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계속 나간다니까? 왜? 이미 그걸로 첫 단추를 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바꿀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첫 단추를 끼려고 하면은 이게 중요한 거야. 정보 습득, 정보 분석력 이런 것들이 돼야 되는데, 찌라시 같은 정보들, 이런 망상장애가 많이 걸려있는 인스타 정보들, 이런 것들을 차단을 시키는 게 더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정보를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못된 정보를 안 가지고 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려고 하면은 이 잘못된 정보가 많이 된 포털 사이트들, 이런 데를 제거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쓸데없는 정보를 안 보는 게 중요한 거야. 먼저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관련 전문가 강의를 먼저 듣는 게 맞는 거지. 육아면은 육아에 관련 전문가는 누구예요? 당연히 소아 전문의 아니야. 소아 전문의를 듣고 소아 전문의랑 비슷한 사람들을 이런 아마추어 중에서 찾는 게 맞는 거지. 근데 소아 전문의 강의는 한 번도 안 듣고 엉뚱한 정보를 보는 거야. 주식을 하려면은 마찬가지 주식의 대부들을 찾는 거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듣는데 뭐 이 사람들이 돈이 너무 많아서 개미 가지고 장난하지 않는다라는 확신감이 들면은 하는 거지. 요즘 뭐 가짜들도 많으니까. 그러려고 하면은 내가 기본적인 정보가 있어야 돼. 내가 기본적으로 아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근데 내가 아는 거를 백 퍼센트라고 확신을 하시면 안 돼. 그런 것들이 지금 인스타에서 뻘짓거리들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인스타쟁이들이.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지금 배운 게 백 퍼센트 정확하다 생각하고 막 강의하고 있는 거 아니야. <coughs> 뭐 그런 거로 따지면은 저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니까 어떤 유튜브를 하든 어떤 인스타를 선택하든 정보를 얻으려고 하면은 기본적인 자기 정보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거에 관련 전문가 거를 먼저 보라는 거야. 그리고 전문가 보는 것들이, 아, 그래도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다 똑같다 싶으면은 그거랑 비슷하게 얘기하는 사람 것들을 봐야 된다는 거야. 내가 하는 얘기는 그런 거고. 이런 잘못된 정보 판단으로 인해 가지고 나의 미래가 암울해질 수도 있는 거고, 어, 우리 자식의 미래가 암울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해봐, 본인을. 본인이 너무 과거에 연연해 있다. 아이를 혼낼 때, 지금 초등학생 엄마들도 너무 과거 얘기를 끄집어내서 혼낸다. 그러면은 어머님 자신이 점점 지능이 떨어져 가고 있는 거야. 미래를 보는 안목이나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생각이 잘 안 나. 그리고 가끔 어 스모크, 아니 foggy brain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막 안개 낀 것 같이 이렇게 잘 생각이 안 나고 막 그냥 캄캄해지고 불안장애가 굉장히 많아. 항상 불안해. 이러면은 지능이 기하급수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단계야. 그러면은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여행을 많이 다니세요. 어차피 아이들 육아해야 되잖아. 여행을 많이 다니시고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갖고, 공부에 관련된 거를 너무 애들 시키지 말고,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왜 그거를 엄마들이 가져, 애들을. 그럼, 그러면 애들한테 전가가 되면서 애들이 스트레스 장애가 생긴단 말이야. 엄마들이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면 애들도 같이 생기게 돼 있어. 이거는 연결돼 있어요. 엄마가 불안하면 애도 불안해. 그러니까 엄마 자신이 불안증, 그 다음에 집에만 콕 박혀가지고 안 나가는 이런 활동들을 하면 안 돼. 엄마 자신도 밖에 나가고 애들하고 같이 즐기고 여러 가지 자연 현상들도 구경하고 뭐 해외여행도 한 번씩 갔다 오고 또 지방에서도 각종 지역을 다 방문해보고 이런 경험적 지식들을 많이 올리면은 자동으로 분석력이 생겨요. 정보 습득력, 정보를 걸러내는 능력까지 생긴단 말이야. 그렇게 해야 돼. 어, 저는 너무 내성적이라, 그런 걸 꼭 내향이라고 얘기를 하더라. 저는 내성적이라 어, 밖에 나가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애들 데리고 못 나가겠어요. 그럼 애를 바보 만드는 거야, 스스로. 책 보면 되잖아요. 뭐 나가요. 그게 지금 책류가 부작용 생겨가지고 멍청해진 애들 아니야.
엄마 자신이 그래놓고서는 이거를 정당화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좀 미래지향적인 사람보다 과거에 머물러 있고 우리 옛날 얘기만 하는 거야. 그냥 우리 옛날 뭐 학교 학창시절, 학창시절도 꼭 초등학교 얘기만 해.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 때도 이랬다. 그러니까는 지금도 뭐 책 보고 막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기 생활만 해오고 공감 능력이 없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자신이 너무 과거에 머물러 있고 과거 생각만 나고 지금 현실적인 것들도 계속 과거랑 결부시키려고 하는 것들, 미래적인 대안이 없는 것들. 그러니까 미래는 그냥 보려고 그러면 그냥 깜깜한 거야. 안 보이는 거야. 내가 이런 걸 했을 때 미래 어떻게 될까? 보더라도 성공할 것밖에 안 봐. 이게 만약에 실패했을 때 어떻게 할까? 이런 대안이 없어. 무조건 돼야 된다는 거야. 책육아 하면은 무조건 서울대로 가야 되고 말도 안 되는 논리지. 어? 조기 영어를 하면은 고등학교 갔을 때, 어? 수능을 만점 받을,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것들을 꿈꾸는 거지. 그러니까는 이런 학원 사교육 업체에서 겁나 장사가 잘 되는 거야. 요즘 엄마들, 엠지세대들 엄마들이 그런 것들이 더 심하거든. 그리고 시작부터 책육아를 해보면은 미래, 문제가 뭐냐면은 엄마들이 미래를 보는 안목이 없어져요. 점점 점점 과거에 머무르게 되고 엄마들 자신이 지능이 떨어져요. 책육아를 하면 그렇게 돼. 육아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거든. 어떻게 해야 돼? 인스타에서 얘기하는 그런 사기꾼들이 하는 방향성밖에 못 하거든. 그러니까는 결국은 애들이 가는 노선이 똑같아지는 거야. 중간에 애들이 망가지다든지 정신질환이 생기다든지 중학교 가가지고 거기서 빵 터져가지고 고등학교 되면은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암기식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 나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지. 이런 애들이 전부 티처스에 나오잖아. 내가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티처스에 그런 애들이 나오고, 엄마들이 지시강요하고 책육아하고 영어했던 애들, 뭐 연예인들 중에서도 그렇고 이런 금쪽에 나온 애들 보면은 자폐 성향들을 보이잖아. 이런 애들이 에이디에이치디 성향 보이고 애들이 비만으로 가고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지. 내가 얘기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건 찾아보면 나오는 거잖아요. 유튜브. 아, 유튜브가 아니라 그 오은영 거, 그거 보든지 아니면 티처스 보면은 거기 있는 애들 나와. 그래서 일단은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내가 지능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 그러려면은 항상 생각하는 게 옛날 생각만 나고 지금 현실적인 것도 계속 불안하고 미래에 되는 게 보이는 게 없다? 그러면은 지금 부모들 자신이 점점 점점 지능이 떨어지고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걸리고 있다는 증거야.
밖에 나가는 것보다 책으로 인한 정보들을 더 신뢰를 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점점 지능이 떨어져 가고 있는 거지. 이게 위험한 거예요. 밖에서 보는 정보들을 믿지 않고 책에 있는 정보를 더 신뢰를 하는. 이런 것들이 제일 지금 위험한 상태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점점 점점 사회랑 격리가 되고 알츠하이머가 걸릴 확률이 더 많아져요. 위험한 거야. 자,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